안녕하십니까. 언제나 소비자 편에서 방송하는 콘스탄트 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돈 버는 은퇴 자산관리가 되겠습니다. 국민연금 말씀 나누겠는데요. 을사년 이천이십오 년도가 이제는 이 개월 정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천이십육 년도에 바뀌는 국민연금과 문제점과 대처 방안에 대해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잘 귀 기울여 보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요, 자칫 잘못된 선택을 하게 된다면 연금액 평생 사십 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엄청난 손해를 끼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이천이십육 년도부터는요, 국민연금이 일부 바뀌게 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바뀌고 또 문제점은 무엇이고 대처 방안은 무엇인지, 효과적으로 노후 준비에 있어서 연금액 많이 받는 방법, 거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요, 소비자만을 위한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픈, 스타트, Commençons, comencemos, 開始,皆さん一緒に始めましょう. 먼저 군복무 크레딧 제도가 바뀌게 됩니다. 현재는요, 군복무를 하는 일반 현역병들을 말합니다. 의무경찰이나 기타 등등 장교나 하사관이 아닌 사람들이 되겠습니다. 현재 육 개월 지원에서 십이 개월로 두 배가 늘어나게 됩니다. 하지만 문제점이 있습니다. 그 문제점은 무엇이냐면요, 과연 오십 퍼센트 지원을 해주는데, 지원을 해주는데 오십 퍼센트만 지원해 줍니다. 그런데 그 지원액이 얼마냐는 것이죠. 보수월액에 대해서 지원을 해주는데요. A값에 대해서 이천이십오 년도 기준이라면 삼백구만 원 정도가 되죠. 그러다 보니까 A값에 오십 퍼센트만 지원한다. 이것이 가장 큰 문제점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것도 육 개월에서 십이 개월로 늘었으니까 만시지탄은 될 수 있습니다만은요. 상대적으로 출산 크레딧은요, A값 백 퍼센트를 지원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군복무 크레딧이 십이 개월이지만 사실은 출산, 출산 그 크레딧 대비해서는요, 육 개월만 지원한 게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니까 너무나도 상대적으로 너무나 적은 혜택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국방의 의무를 지켰다면 당연히 적어도 출산만큼은 지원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출산은 십이 개월 아니면 한 명 더 낳으면 십팔 개월도 되거든요. 그런데 이게 뭡니까? 육 개월이. 자, 그 다음에요. 그럼으로써 당연히 군복무는 백 퍼센트를 지원해, A값에 백 퍼센트를 지원해야 되고요. 그리고 뭐 논의 중이라고 하지만 이십일 개월까지 최장 군복무 기한이 있습니다. 공군이라든가 사회복무요원이 있죠. 그런 사람들은 이십일 개월까지 총 복무 기한을 지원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그 이 군복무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착-, 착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군복무 기한에 임의가입을 하지 않아도 되거든요. 소득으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비과세다 보니까. 가입하지 않고 나중에 추납으로 하겠다고 생각한다면 곤란하다. 그러니까 군복무하고 계시는 분들은 무조건 임의가입 최고보험료 하시고요. 나중에 그 일반적으로 그 군복무 크레딧을 추가적으로 더 받으면 되겠습니다. 물론 장병 내일 준비적금 같이 병행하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요, 출산 크레딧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는요, 두 명부터 낳을 때부터 그 한 명 낳을 때 십이 개월을 추가적으로 인정했습니다. 셋째부터는 뭐 십팔 개월 인정해주고 오십 개월 동안까지만 인정해줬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무조건 이천이십육 년도부터는 한 명 낳을 때부터 십이 개월 인정해주고 세 명부터는 십팔 개월을 인정해주고 백 명을 낳아도 아이 숫자 관계없이 무조건 지원해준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굉장히 좋아 보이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 부분에 좀 문제점이 좀 있습니다. 군복무 크레딧하고 동일하게 똑같은 적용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군복무 크레딧도 백 퍼센트 지원하고 출산 크레딧도 백 퍼센트 지원합니다. 지원해야 된다는 것이죠. 자, 그런데 놀라운 것은요, 군복무 크레딧은 백 퍼센트 전부 다 다 그 국가의 세금에서, 뭐 국민이 낸 돈이죠. 세금에서 백 퍼센트 지원합니다. 그런데 이 출산 크레딧은요, 삼십 퍼센트만 지원하고 칠십 퍼센트는 국민연금 기금에서 제살 깎아먹기식으로 지원한다는 거 아닙니까? 이거 말도 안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백 퍼센트 세금 지원이 필요하다는 것 되겠습니다. 그리고요, 이천이십육 년도에 한 명만 낳으면은 십이 개월 지원한다. 두 명 낳으면 똑같이 십이 개월, 세 명 낳으면 십팔 개월. 이거 시책 유인 효과 전혀 없습니다. 어차피 낳을 사람은 십이 개월 공짜로 받게 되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안 낳을 사람들이 있었을 때 낳을 때 좀 더 준다든가, 아니면은 한, 한 명 낳을 사람 두 명, 두 명 낳을 사람 세 명 더 지원해주는 그런 유인책이 필요한데 그런 유인책은 거의 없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현명하지 못하니까 지금까지 삼백팔십조 원의 출산 지원 예산을 쓰고도 세계 최저 출산율을 자랑하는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진 거 아니겠습니까? 또한 이러한 것도 바뀌고 있습니다. 지역가입자가 납입 중단 이후에 납입 재개를 한다면은요, 일 년간 납입보험료의 오십 퍼센트를 지원합니다. 보통 사만 오천 원인데 사만 육천삼백오십 원 한도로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지금 논의 중인 것은 시행령에는 납입 재개 없이도 지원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거 황당하기 짝이 없습니다. 문제점은 뭐냐면요, 일단 최저보험료를 지원하는 정도밖에 안 됩니다. 사만 육천삼백오십 원이다 보니까요. 그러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노후 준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생색만 냈다. 그리고요, 납부 재개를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지원한다. 어떻게 지원할지 아직 그 로드맵이 나와 있지 않습니다만은 모럴 해저드를 양산한다. 자조하지 않는 사람을 도와주는 것은 새마을 정신에 위배되는 거 아닙니까? 쓸데없이 밑빠진 독에 물 붓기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절대로 자기가 납부하지 않는데 지원한다. 이건 말도 안 되는 것이 되겠습니다. 이것은 동냥이죠. 아니면 무상공짜 배급이죠. 절대 그렇게 하면 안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 금액 가지고 노후 준비 안 됩니다. 노후 준비를 망치게 만드는 정책이 바로 이런 정책이 아닌가. 배급의 문제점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제 정보가 도움이 되신다면 무료 구독하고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멤버십 회원가입을 통해서 보다 다양한 혜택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저의 저서가 있습니다. 굉장히 많이 있는데요. 이북으로 딸랑 몇천 원에 만나보시죠. 공일공 오사칠삼 구삼일칠 실물도 있습니다.
댓글에 대한 것들도 참조해 보시기 바랍니다. 공짜라고 해서 삼십 번, 사십 번 막 질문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종합 컨설팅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 보험료가 이제 연금개혁에 따라서 인상이 됩니다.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구 점 오 퍼센트죠. 현재 구 퍼센트 대비 영 점 오 퍼센트가 늘고요. 매년 영 점 오 퍼센트씩 늘다 보니까요, 십삼 퍼센트까지 늘게 됩니다. 그렇게 된다면은요, 현재 대비해서 백사십사 점 사 퍼센트 보험료 부담이 더 큽니다. 똑같이 연금액은 받지만 백사십사 점 사 퍼센트 더 내니까 불리한 부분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물론 소득대체율도 오릅니다. 사십삼 퍼센트죠. 왜냐하면은 이천이십오 년도에 사십일 점 오 퍼센트지만 일 점 오 퍼센트 올랐고요. 만약에 연금개혁이 일어나지 않았다면 사십 퍼센트까지 떨어질 것인데 사십삼 퍼센트가 된다는 거 아닙니까? 하지만은요, 이렇게 오른다고 해서 추납을 이천이십육 년도에 하시고자 하는 사람들이 있고 잘못된 정보를 제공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절대 그러면 안 되겠습니다. 추납은 반드시 이천이십오 년도 올해 안에 반드시 해야 됩니다. 그것도 완납으로 해야 됩니다. 분납하면 절대 안 됩니다. 나중에 보험료 가산이자 부담 가중이 되고요. 소득대체율은 일부 받을 수 있으나 재평가율이 엄청나게 불리하고요. 그 다음에 그 한도 나중에 축소될지도 모릅니다. 그러니까 당장 지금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추납 관련돼서 잘못된 정보 받으시면 여러분들 수억 원 내지 수십억 원 손해 발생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요, 보험료가 인상되다 보니까 선납은 반드시 올해 안에 할 필요가 있습니다만은 올해 안에 해봤자 기본적으로 일 년치밖에 안 되다 보니까요, 약간의 이익은 될 수 있습니다만은요, 이 년, 삼 년 선납을 한다면 문제가 됩니다. 뭐냐면은 그 소득공제 환급을 위해서 선납할 수는 있습니다만 나중에 정산하기 때문에 보험료 및 가산이자에 대한 부담이 생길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면 선납할 필요는 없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요, 그 더욱 중요한 것은 이것이죠. 보험, 기초연금 지급할 때 국민연금이 기초연금의 일 점 오 배 이상 됐을 때 기초연금을 감액한다. 이로 인해서 국민연금 모럴 해저드가 발생될 수가 있습니다. 오히려 납부 안 하면 더 손해라고 생각하는 것인데 이거 연계해서 폐지, 연계해서 삭감하는 거 절대로 하면 안 되겠습니다. 폐지시켜야 되겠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국민연금 납입 강화를 위한 지원책들을 여러 가지를 만들어야 됩니다. 다음 시간에는 제가 그 행복한 국민연금 만드는 방법, 연금으로 노후 준비하는 방법, 각종 정책의 필요성, 여기에 대해서 말씀 나눌 테니까 거기에 대해서도 기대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요, 이천이십칠 년도부터 청년생애 최초 가입 지원한다고 대통령 공약에 되어 있습니다. 삼 개월 지원하는데 오십 퍼센트 지원한다고 했는데 갑자기 말을 바꿔서 일 개월로 축소할 예정입니다. 하지만 이것은요, 제가 볼 때는 미가입자 대상으로 한다고 하니까 불공정의 극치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모럴 해저드를 양산한다. 그러면 그 납입을 하지 않고 있다가 지원받겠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안 되죠. 그 열심히 그 자조하고 납부한 사람한테도 혜택을 줘야 된다고 당연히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잘못된 정책이라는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그리고요, 기본적으로 그 국민연금 관련돼서 소득이 발생된다 하더라도 그 오 년 동안, 최대 오 년 동안 오십 퍼센트 삭감되는 그 기준이 있었습니다만은요. 일 분위, 이 분위 백만 원, 이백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 그 이내인 경우에는 앞으로 그 삭감은 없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물론 그 삭감이 있다 없다 떠나서 현재도 사백오십일만 원 이하의 근로소득 받는다면 삭감이 없거든요. 그렇다면 내년도부터는 이천이십육 년도부터는 육백오십일만 원을 받더라도 근로소득으로 이하를 받더라도 삭감은 전혀 없다. 그러니까 삭감에 대한 걱정은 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자, 그러니까요, 우리가 국민연금 이거 굉장히 좋은 제도인데 이거 효과적으로 관리를 잘하고요. 그 다음에 효율적인 운영을 한다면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잘못된 정책을 양산하고 그 다음에 불공정한 정책을 양산한다면 문제가 아닐 수가 없죠. 자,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거, 소시민의 소박한 꿈, 노후 준비를 기대할 수 있는 것은 국민연금밖에 없습니다. 국민연금은 바로 조강지처죠. 연금보험은 첩이 되겠고 주택연금은 때리는 시어머니 옆에 말리는 시누이 역할밖에 하지 못합니다. 거기다가 우리의 국민연금, 그러니까 영, 노후 준비를 막는 대표적인 사례는 종신보험같이 parasite라고 하는 일본 말이지만 영어 parasa, parasite 기생충에서 왔거든요. 이런 상품 가입하면 안 되겠습니다. 특히 연금보험을 가입한다면 그 삼층보장론에 의해서 당당하게 노후 준비를 하라고 그런 구호를 내, 내세우지만 사실은요, 세금도 없고 건보료도 없고 그 다음에 삭감도 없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지만 이것은 호도에 불과합니다. 왜냐하면요, 세금도 없고 건보료도 없고 삭감도 없지만 노후도 없어진다는 거 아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절대로 가입하면 안 되고 가입했다면 해지하시고요. 해지했더니 뭐 오백만 원 손해 나더라, 오천만 원 손해 났더라, 무조건 해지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지 더 큰 손해를 막을 수가 있죠. 그러니 노후준비 그 은퇴설계 공짜 컨설팅에 유혹당해갖고 쓰레기 같은 연금보험 가입하지 마시고요. 제값 치르고 컨설팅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야지 줄줄 새는 돈의 낭비를 막고 오늘 바로 그 돈의 낭비를 막을 수 있는 현명한 복불복 중에 복을 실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세상에 공짜 없잖아요. 제값 치르고 컨설팅 받아보시고요. 영 점 영일 주고 구십구 점 구구 받아가는 만 배 이상 받아가는 거 아닙니까? 비용은 절대로 버려지는 돈이 아닙니다. 세상에서 가장 값진 돈이니까 공짜 원하지 마시고요. 마중물 원리를 확실하게 챙겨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현명해질 수가 있습니다. 자, 현명한 판단은 현명한 멘토에 의해서 가능하니까 현명한 멘토를 구하십시오. 그것도 능력이죠. 자산가라면 엄청난 고민이 많습니다. 이거 단 한 방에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콘스탄트 김의 엔지피 플랜입니다. 참조해 보시기 바랍니다. 삼 대에 걸쳐서 엄청난 세금 줄일 수 있습니다. 십일월 사일 날 화요일 오후 두 시 세미나 있습니다. 엔지피 플랜 세미나 되겠습니다. 참가비 입금하시고 저한테 문자 주시면 되겠죠. 자, 북악스카이웨이 전경 멋있고 뭐 풍광 파노라마 멋있습니다. 주경도 멋있고 야경도 멋있고 오시는 길 드라이브 코스로 최적이죠. 자, 한계령 축소판이라서 그렇습니다.
자산관리 콘서트도 매주 토요일 날 합니다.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 여섯 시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콘스탄트김과의 만남의 시간입니다. 참가비 입금하시고 바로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얼마를 받아가시겠습니까? 구억 구천구백구십억 그 이상을 받아갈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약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하철 사 호선 한성대입구역 육 번 출구 앞에 카페 코카가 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육 년도 바뀐다고 해서 바뀌는 거 피상적으로 얘기만 해서 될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의 문제점을 파악하고요. 그 다음에 현행에서 문제점은 있지만 지금 가장 그 최선을 다해서 효율적으로 관리해야 되는 이 부분들, 여기에 대한 것이 가장 중요하고요. 좀 더 현명한 국민이라면요. 그리고 문제점, 부조리에 대해서 인식하시면서 그래야지 똑똑한 국민 위에 군림하는 그 군림하고자 하는 어리석은 정치인들이, 정치인들이 나오지 않을 수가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다음에 자산관리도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편의 종합자산관리사 만나시기 바랍니다. 아무것도 팔지 않는 그 염불보다 제법에 관심이 많으면 제대로 된 컨설팅 하겠습니까? 여러분 현명해지실 시간이죠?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